역 근처 500m 안에서 가성비 있게 안주와 술을 즐길 수 있는 역세권 맛집을 찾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니 500m 어떻게 찾아요? 신사 신사. 내려야 돼.
이번 역은 동묘앞역, 동묘앞역입니다.
고은이의 역전 맛집. 안녕하세요.
<laughs> 오셨어요? 일단 핸드폰 꺼내보실래요? 오늘 미션이 메일로 왔거든요. 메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참피디님한테 영상 왔는데요?
네, 그거 보시면 돼요.
아하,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은님. 제가 이 영상을 킨 이유는 고은님께 또 미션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서울에는 엄청나게 많은 역이 있습니다. 서울에 놀러 오시거나 서울에 많은 분들이 사시죠. 그럴 때 우리 녹진이 분들이 역 근처 500m 안에서 가성비 있게 안주와 술을 즐길 수 있는 역세권 맛집을 참고은님께서 찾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첫 번째부터 너무 힘들면 안 되니까 가장 쉬운 곳으로 제가 선정을 했는데요. 바로 동묘앞역입니다. 거기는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근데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촬영 허가도 받아야 되고 맛있다고 인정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찾아가지고 우리 녹진이 분들께 영상 납품해 주십시오. 참고운의 역전 맛집 화이팅!
아니 500m 이내를 어떻게 찾아요? 저 미치겠네. <laughs> 저번에 이어서 참피디님이 굉장히 힘든 미션을 주셨거든요. 동묘앞역으로 가는 거니까 지하철로 이동하나요, 감독님?
네, 이 컨텐츠는 저희 지하철 타고 가야 됩니다.
네. 만약에 없으면 어떡해요? 500m 안에 없으면?
뭐 퇴근 못 하는 거죠.
아니 없는 게 제 탓이 아니잖아요.
<laughs>
참피디님은 알고 계신 거겠죠?
그쵸.
아, 그러면은 제가 열심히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 지하철을 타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근데 여기 신논현, 아, 신사 여기요.
알고 가는 거 맞죠? <laughs>
저만 믿고 오세요, 감독님. 아, 이게 가성비 맛집을 찾아야 되는데 이 서울 한복판에서 자꾸 가성비를 찾으라고. 그래도 오늘은 가격은 정해주시지 않았잖아요. 맞죠?
근데 누가 봐도 싸다 이런 느낌은 들어야죠.
이거 어떻게 찾지? 동묘 앞역 500m.
아니 진짜 이렇게 검색한다고요?
네, 뭔가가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가성비 아니기만 해봐. 민물장어는 당연히 안 되겠죠? 민물장어 비싸니까. 아, 너무 비싸 보인다. 이거 안 되겠다. 동묘 앞역? 아니, 진짜 안 나오는데. 할아버지 손칼국수. 칼국수 5,000원.
근데 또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술을 팔아야 돼요.
아, 술을 안 파나 보다. 잠시만요. 신사, 신사, 신사.
<laughs>
내려야 돼. 뭐예요? 6호선만 사는 거 어딨어?
아니 믿고 따라오라면서요.
저만 믿고 오세요, 감독님.
<laughs>
동묘 앞역만 치면 제가 봤을 때는 국수가 유명하지 않을까.
국수.
저희 이제 세 개역만 가면 동묘앞역이에요.
근데 찾아야 돼요, 빨리 그러면.
아, 맞다. 헉, 찾았어요. 여기 찾았어. 동묘앞역 139m. 가격 보이세요?
오,
이렇게 같이 해서 6,000원.
족발이 나와요?
네.
잔치국수에 족발까지 하는데 6,000원이라고?
네. 족발 세트 6,000원. 심지어 카드 반.
술도 파나 보네.
네, 팔아요. 헉, 감독님, 아니 잔치국수도 무한리필이래요.
2,000원짜리.
2,000원인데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오, 제대로 된 거 찾았네요.
저 진짜 칭찬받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3번 출구로 나가야 되거든요. 심지어 500m가 아니라 동묘 앞역에서 139m.
이쪽 맞죠?
아, 3번 출구. 아, 저기 있네, 저기. 3번 출구. 여기에요. 보이세요? 2,000원?
진짜 무한리필이네?
진짜 무한리필이에요.
<laughs>
와, 보이세요? 경로국밥 3,000원? 막걸리 2,000원. 저기도. 헉! 아니, 심지어 김치전 1,000원이에요.
와. 고원님?
마음에 들어가지고 하나. <laughs> 이제 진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도 있다. 국밥 3,000원에 소주 3,000원이면 6,000원에 국밥이랑 소주잖아요. 치킨 한 마리가 5,500원인데요? 아니, 두 마리 하면 10,000원이네요?
네.
치킨도 맛있겠는데? 아니, 떡이 한 팩에 1,000원이라니까요. 찾았어요. 드디어 동묘 홍두깨국수 찾았습니다. 저희 얼마나 힘들게 왔죠? 감독님, 여기 국밥집 써있네요. 이거 같이 하시는 건가? 보이세요, 가격?
와, 진짜 싸다.
심지어 콩국수가 4,000원이에요. 요즘에 콩국수 비싼 거 아시죠?
그쵸?
1인 정식 족발이랑 국수가 같이 나와요. 이런 집이 진짜 실존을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진짜 더웠잖아요. 시원한 소주가 좀 땡기거든요. 소주 3,000원밖에 안 해요.
네.
그래서 9,000원이면 인정?
이제.
<laughs> 이게 서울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진짜? 아, 시원하게 소주 왔으니까 진짜 먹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빨리 나왔다. 양이 <laughs> 이게 맞아요? 2,000원짜리 양이? 안 되겠다. 그냥 국물 바로 드링킹 해볼게요. 와, 진짜 진해요. 셀프바가 있어요. 이것도 반찬도 무한리필인 거네? 그 국수에 넣어 먹는 그거 같아요.
저 옆에도 있네.
아, 무한리필을 이렇게 셀프로
와, 면이.
그냥 와서 계속 먹을 수 있는. 족발도 나왔어요? 이게 9,000원. 이게 이렇게 말문이 막혀버리네 진짜.
와.
아니, 2,000원짜리 국수에 지금 콩나물이랑 당근이랑 이게 2,000원이 말이 돼요? 오늘은 참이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소주 먼저. 참, 참, 참. 이 맛이지. 갑자기 행복해졌어요, 저 지금. 와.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이 가격에 이 맛이면 오케이 이러잖아요.
네.
그냥 맛있어요. 여기 보면 다들 소주 한 병씩 테이블에 놔두고 계시거든요.
네.
이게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이 국수가
<laughs> 그래요?
진짜 술이 들어가는 맛. 이것도 빨리 먹어봐야 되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요. 짬, 짬, 짬. 이게 지금 4,000원 양인 거잖아요, 족발.
그쵸.
장난 아니에요. 보이세요? 이게 다 살이에요.
와.
역시 족발은 뜯어 먹어야 제맛이죠. 와, 저 좀 화났어요. 아니 어떻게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완전 부드럽고 양념도 진짜 맛있어요. 아, 양념 진짜 맛있다. 맵기는 한 신라면? 네.
신라면이면 꽤 매운 건데?
처음엔 딱 매콤하게 쳤다가 금방 사라져요. 만약에 매운 거 못 드시면은 이거 드셨다가 빨리 이걸로 넘어가시면은 이 조합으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바로 소주 먹어야 돼요. 진짜.
동묘랑 은근 잘 어울리는데요? <laughs>
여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네.
짬, 짬, 짬. 저 이미 피로가 풀려버렸어요. 퇴근할게요.
뭘 퇴근을 <laughs> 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좀 김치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잔치국수는 김치잖아요?
그치.
김치랑 같이 해서 아, 젓가락도 필요 없어. 족발 살이 진짜 많다. 와, 이 양념이 은근히 매콤하고 짭짤하거든요?
네.
되게 자극적인데 이거 먹고 국수 먹었다가 또 이거 먹고 국수 먹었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먹게 돼요. 얘가 자극적이니까 얘가 딱 중화해주고.
어.
아니 그래서 이 정식이 만들어졌나? 조합이 특이했는데 먹어보니까 이해가 돼요. 족발 먹었으니까 이제 국수 먹어야 돼요. 지금 되게 짜거든요? 딱 짤 때 지금 딱 국수. 와, 진짜 최고다. 국수를 딱 먹었을 때 소주. 이 루틴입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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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laughs> 짬, 짬, 짬. 아, 국물 많이 먹으니까 이제 건더기밖에 안 남았네. 근데 국물이 진짜 맛있거든요.
네.
국물이 부족하면 바로 가서 리필. 그리고 심심하면 이거 넣는 거래요. 바로 쇠국수 완성됐습니다. 다시 원상태가 됐어요. <laughs> 아, 진짜 남는 게 있으신 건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사장님 건물주세요. 진짜.
<laughs>
아, 이게 계속 왔다 갔다 끼니까 속도가 안 나거든요. 위치를 바꿔서 양손으로 먹어.
아.
<laughs> 양손으로 살 토실토실한 거 하나 골라가지고 요놈이다.
아.
와, 살이 이렇게 뜯어지거든요? 국수에 아예 같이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고 참, 참, 참. 족발 뭐야, 이거 하나 남았네?
벌써 다 먹었어요?
아니
야, 국수도 다 드시고.
그렇게 하면 녹진 선배님들이 저 살찐다고 뭐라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 찍으면 저 시집 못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릇에 들어가겠어요?
<laughs>
<laughs>
완뚜.
와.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요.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동묘 근처에 사시는 녹진 선배님들은 진짜 퇴근길에 들리셔가지고 6,000원짜리 족발 국수 세트에다가 소주 한 병이면 9,000원이니까 퇴근길에 피로 싹 풀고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완전 추천드립니다. 아쉬웠던 점은 김치가 묵은지가 아닌 점. 제가 너무 큰 걸 말하는 거긴 한데 집 앞에 있으면 편의점에서 컵라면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진짜로. 제가 앞으로도 이렇게 역전 근처에 있는 가성비 맛집을 우리 녹진 선배님들께 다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대신 녹진 선배님들께서 댓글에 원하시는 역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역 근처 가성비 맛집을 찾아가지고 녹진 선배님들께 제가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녹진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이거 혹시 단호박떡인가요? 그러면은 바람떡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참고은 오늘 미션 완료. 뿌잉 뿌잉. 잘했다고 칭찬해줄 거죠? 애교 가득. 다음엔 더 재밌는 거 가져올게요. 애주가TV 다음에 또 만나요. 상큼하게 마무리.